안녕하세요, WALKY입니다. 내 인생 100대 음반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음반은 바로 휘성 1집입니다. 휘성은 대한민국 R&B 음악계에서 빼놓을 수 없는 가수죠. 다양한 음색과 소울 넘치는 창법, 그리고 작사 작곡 능력까지 갖춘 대단한 실력자입니다. 그런 그의 아주 성공적인 데뷔작이라고 할 수 있죠. 자신만의 색깔로 R&B와 발라드의 모든 것을 다 담아낸 수작입니다. 바로 추천 트랙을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그 이름도 유명한 안되나요입니다. 안되나요 나를 사랑하면 대한민국 가요계에서 가장 유명한 노래 구절들 중 하나일 것입니다. 짝사랑으로 괴로워하는 이의 심정을 잘 표현한 곡이죠. 특히 첫 번째 후렴구와 마지막 후렴구가 시작할 때 안되나요 부분에서 반주가 탁 끊기는 부분이 굉장히 인상 깊습니다. 다음 곡은 아직도입니다. 떠나버린 사람을 아직도 기다린다는 내용입니다. 굉장히 흔한 구성과 이야기지만 휘성만의 감성과 출중한 가창력으로 아주 멋진 곡이 만들어졌습니다. 후반부의 애드리브는 그야말로 백미입니다. 다음은 떠나라는 곡입니다. 말 그대로 뒤돌아보지 말고 떠나가라 말하는 노래입니다. 여섯 박자의 느린 템포 위에 보컬의 악센트와 자유로운 강약 조절이 인상적인 곡입니다. 다음 곡은 제발입니다. 소개한 곡의 제목들이 참 평범해서 별다른 색깔이 없을 거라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들어보면 다릅니다. 전반적으로 슬픈 노래가 많은 이 음반에서 가장 우울한 분위기를 자랑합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사랑하겠다고, 그 뒤에 나 없이 잘 지내라고 얘기하는 노래입니다. 휘성의 애절한 감성과 음색이 정말 진하게 묻어나죠. 다음 곡은 후회입니다. 후회나 후회가 아닙니다. 16비트의 리듬이 잘 느껴지는 미디움 템포 R&B 곡입니다. 담담한 목소리로 시작해서 점점 목소리에 감정이 실리다가 마지막엔 고음과 함께 높이 고조되는 전개가 잘 느껴집니다. 어찌 보면 전형적이고도 정석적인, 그래서 더욱 귀를 잘 끄는 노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평범하면서도 감성 넘치는 가사를 보겠습니다. 단 한 번만이라도 그대를 잊지 못하는 나를, 어리석었던 나의 사랑을 보여줄 수 있다면, 다만 난 그대에게 용서받고 싶은 마음뿐이야. 그대 나를 외면한다 해도 미워하지 않을게. 모두 잊고 살아도. 다음 곡은 Incomplete입니다. 해외 가수 시스코의 노래를 리메이크했죠. 좋은 것들이 아무리 많이 있어도 그대가 없으면 내 삶은 불완전하다고 고백하는 노래입니다. 감성 넘치는 휘성의 보컬이 원곡과 비교해도 부족하지 않을 만큼 멋진 노래를 만들었습니다. 이 노래의 주제 가사 한 줄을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Without you girl, my life is incomplete.
이제 마지막으로 킬링 트랙을 소개하겠습니다. 바로 하늘에서입니다. 이 노래의 화자는 이 세상 사람이 아닙니다. 그리고 홀로 남겨진 연인에게 이야기하죠. 더 이상 자기로 인해 울지 말고 이제 새로운 사랑을 찾아 행복하게 살아가라고 노래합니다. 그리고 하늘에서 널 지켜보고 지켜주겠다는 말을 덧붙이죠. 참 슬프고도 아름다운 이야기입니다. 가사뿐 아니라 곡의 구성도 좋은데요. 소울록과 재즈가 적절히 섞인 편곡, 가스펠을 연상케 하는 풍성한 코러스, 그리고 휘성의 멋진 보컬이 어우러져 환상적인 명곡이 만들어졌습니다. 가사를 몇 구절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네가 내게 오는 날, 그날까지 네 꿈속에도 그만 가려고 해. 멀리 있으려 해. 나를 잊고 행복하게 지낼 수 있게. 여기까지 휘성 1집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꼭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도 좋은 음반 이야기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제 얘기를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